여러 가지 기쁨의 찬사가 있는데요.
네.
근데 그중에 가장 큰 찬사는 나를 싫어했던 사람으로부터 찬사를 받게 되고 정말 최고의 이를테면 연주가다 인정받는 그 자체만으로도 참 하늘을 훨훨 나는 기분이었을 겁니다.
아, 대단하십니다.
이야. 집에서 부모님들이 그런 걱정 많이 할 것 같아요. 아무리 피아노 잘 치면 뭐합니까? 좋은 남자 만나서 좋은 가정 이루고 남편의 사랑받고 맞아요.
맞아, 맞아.
아들, 딸 많이 낳아서 맞아요. 행복한 가정 이루는 것이 가장 큰 효도 아닙니까? 음, 언제쯤 부모님에게 효도를 해드릴 작정입니까?
곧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는데.
예, 지금 남자친구랑은.
아, 남자친구가 없어요.
남자친구 없어요?
혹시 그 본인하고 서로 이제 교감을 하고 또 그 어, 이상형이 비슷해야 되는데 어떤 이상형을?
그럼요. 스타일이.
좀 차갑고 시크한 느낌.
야. 차갑고.
어, 약간 나쁜 남자 좋아하는구나.
그러면 김종민인데.
어, 어, 차갑고 시크한 표정 큐.
정민 씨, 예. 차갑고 시크한 남자가 좋답니다. 오늘 현주 씨 연주 어떻게 들으셨습니까?
아, 뭐? 이게 뭐예요, 이게? 뭐 피씨방이에요, 뭐예요?
아니, 근데 두 분이서 정말 러시아에서 친구들에게 그 따돌림을 당하면서까지도 정말 열심히 연습을 해서 지금의 이 자리까지 올라왔잖아요. 그, 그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낼 수 그 있었던 힘이 뭐였을까 궁금해요.
그래서 더 동생하고 각별해진 것 같아요. 저한테 동생은 정말 제가 의지할 수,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친구였고 어. 또 가족이었고 또 파트너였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다른 자매보다 저희는 정말 호흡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너무 잘 맞다고 저는 자부하고 있어요.
가장 믿음직스러운 나의 사랑하는 언니, 나의 사랑하는 동생이 두 사람에게 각자 내 사랑하는 동생에게 무슨 말을 해주고 싶고 또 내 사랑하는 언니에게 또 무슨 말을 전달해드리고 싶습니까?
어, 좀 많이 먹어서 살 좀 쪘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제가 약간 성격이 좀 칠칠 맞아서 동생이 좀 옆에서 잘 챙겨주는 편이에요. 그래서 늘 좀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이 있고 앞으로 우리가 호흡 맞춰가는 데 있어서 거기에 대한 필요한 에너지를 가지고 항상 함께 사랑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어.
에너지 스타킹 만들어준 두 분에게 여러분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 주 작은 두 발로 만드는 신나는 리듬, 열 살 탭댄스 신동의 믿을 수 없는 환상의 퍼포먼스. 격파의 종결자가 스타킹에 떴다. 무엇이든 깨부수는 박치기왕의 놀라운 실력, 스타킹 기대하십시오.
오늘 완벽한 주인공이네.
진짜 이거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야 돼요.
맞고 할래? 그냥 할래?
너 잡히면 죽는다.
아주 형사들 실력이 형편없구나. 야, 김상경, 밥은 먹고 다니냐?
지석진 잡아라!
오늘 보여주겠어!
빛이 비칠 것 같아. 야릇하게 미소를 지면서 내 이름을 불러주면서 계속 눈을 맞춰. 내 이름을 불러주면서 눈을 맞춰. 속에는 숨기를 못할 것 같아. 움직이질 못하게 하면서 내 머릿결부터 목 타고서 흘러내려. 머릿결부터 목 타고서 흘러내려. 하루 종일 이 순간뿐이야. 네가 아무리 단정으로 아닌 척한다 해도 새빨갛게 달아비는 너의 얼굴이 거짓말을 못하는 거 아니. Oh, 사실 너도 알잖아. 어색한 눈빛으로 아닌 척 단정을 펴도 떨리는 손끝으로
세상의 모든 비타민 비타민하우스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칠갑농산 얼음찬물 냉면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강동대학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현대종합상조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창조의 아침 미술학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.